알파코드 정하성입니다. 네. 에이아이 알파코드가 에이아이 회사고요. 네. 뭐 분야가 보통 에이아이가 너무 넓으니까 뭐 딱 정해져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여러 분야, 그러니까 뭐 제가 원래 비전 쪽부터 좀 시작을 했는데요. 비전 쪽도 하고 데이터 쪽 관련 에이아이도 하고 그리고 엘엘엠까지 저희가 커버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처음에 좀 시작을 이제 에이전트로 바로 얘기를 할까 이렇게 좀 고민을 하다가 앞에 계신 분들이 너무 어, 발표를 너무 잘해주시고 좀 겹치는 내용도 좀 있고 그래서 어, 오늘 그 아침에 오면서 이제 여러 생각을 좀 하다가 좀 이런 가, 갑자기 뜬금, 뜬금없이 좀 생각하는 것들이 좀 있긴 하거든요. 그, 그 얘기를 좀 한번 드리고 그리고 에이전트를 좀 얘기를 하면 어떨까 좀 생각을 했는데요. 그 우리가 좀 되게 당연한 것들을 분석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거든요. 인간이 우리 차이점을 잘, 차이점을 잘 보는데 공통점을 잘 못 봐요. 그래서 공통점을 찾는 거를 이제 전문가라고 하고요. 근데 되게 대표적인 걸로 보면은 이 생명, 그러니까 지구라는 거 자체가 사실은 되게 특별한 건데 우리는 항상 이제 생명이나 이런 것들이 항상 옆에 있잖아요. 사람도 있고 내 몸 안에도 그런 생명들이 있고 피부에도 엄청 많은데 사실 지구 이외를 떠나면 생명이라는 건 없어요. 예, 그러니까 보통 이런 것들을 이제 all or noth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있으면 엄청 많고요. 아예 없으면 아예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성에서도 아직도 발견을 못했잖아요. 이게 그런 환경이 조건이 주어지면 무조건 엄청 많아진다. 예, 또는 아예 없다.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는 것도 저는 좀 약간 그런 요소인 것 같고, 그 에이아이라는 것 자체가 환경적으로 뭔가가 이렇게 뭐 열 가지 뭐 이런 게 또는 백 가지가 있다고 한다면 그 환경이 주어지니까 지금 뭔가 폭발적으로 좀 생기는 거라고 어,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에이전트라는 거는 어, 이렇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웹이라고 하면은 웹은 어, 원래 한 오십 년 전으로 가면은 오십 년 전에 웹은 거미줄이라고 생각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웹이라고 지금 저희가 딱 얘기를 하면 뭐 구글 검색이 생각난다거나 네이버 검색이 생각난다거나 약간 이런 것들처럼 어, 그 다음에는 앱이었거든요. 앱이라고 하면은 그 전에는 이게 되게 전문가적인 약간 어플리케이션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전문가스러웠잖아요. 근데 어, 앱 하면 안드로이드 생각나고 어, 아이오에스 생각나고 이런 것처럼 어, 그게 이제 되게 전문가스러운 용어들이 일반화되는 과정이 좀 있다고 보고요. 그렇게 됐을 때 뭔가 그 일반화되면서 폭발적으로 뭔가 늘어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다음이 어, 에이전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전트라는 용어가 벌써 좀 뉴스에도 나오고 좀 일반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근데 에이전트라는 거를 좀 정의를 좀 내리면은 좀 이거에 대해서 이제 공감대가 쓰면서 이제 머릿속에 좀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어, 사실 에이전트 또는 에이전시라고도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좀 다르긴 하지만 뭔가 대리하는 거에 대한 느낌이 있어요. 내가 해야 되는데 내가 하기에 좀 너무 좀 귀찮거나 또는 그 과정에 대해서 되게 어렵거나, 예를 들어서 뭐 상무님한테 이제 밑에 일을 시켰는데 와서 시시콜콜 중간중간에 이거를 다 물어보고 하면 보통 이렇게 얘기할 거잖아요. 아, 그럼 내가 왜, 내가 너한테 시켰는데 <laughs> 네가 그거 생각을 하고 걱정을 해서 그거 안을 도출해서 뭘 갖고 오라고 시킨 거지. 어? 그거를 왜 나한테 계속 물어보냐? 당연히 이럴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의 욕구는 end to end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end to end로 해주는 게 에이전트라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정의를 하고요. 그래서 뭐 에이전시라고 하는 것도 보면은 뭐 연예인 에이전시도 있고, 그러니까 연예인을 위해서 그런 걸 대리적으로 해주는 것도 에이전시라고 하고, 뭐 스캇 보라스 같은 사람은 이제 대신 협상해서 이제 몸값을 많이 만들어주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러니까 협상하기 되게 어렵고 돈 얘기하기 어려운데 그걸 대신 해주는, 그러니까 중간은 필요 없죠. 그냥 그 가격만 딱 나오면은 오케이 하면 그냥 그대로 넘어가고, 이런 것들을 이제 뭐 에이전트 또는 이제 그런 어떤 다른 장르에 따라서 에이전시라고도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은 사실 에이전트가 전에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되게 그 에이전트가 작년 뭐 십일월 막 이렇게 되면서 어, 좀 각광을 받고 수혜를 받은 쪽이 있어요. 그 자피어나 아스, 아사나 뭐 이런 회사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협력 도구를 만드는 회사거나 또는 자피어 같은 경우는 알피에이를 한 이십 년 이상 했던 회사인데, 그런 회사들이 이제 에이전트라는 게 딱 오면서 어차피 자동화되는 알피에이가 이제 에이전트의 한 종류로 보면 되는데요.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더 잘 될 수 있으니까 그런 회사들이 이제 좀 탄력을 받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전하고 엘엘엠 이후에 에이전트하고 다른 거는 되게 logical하게 rule base로 돌아가거나 또는 중간 과정에 대해서 플로우를 다 짜줘야 됐던 것들을 그냥 엘엘엠이라는 하나로 모든 게 다 되게끔 하는 그런 게 이제 어, 에이전트 개발하는 것들이 좀 바, 많이 바뀌었고요. 사실 저희가 어, 그 최근 한 삼 개월 새에 그 제가 저희 그 모회사가 메가존 클라우드거든요. 그래서 구글 쪽 기술로 에이전트를 좀 만들어 달라는 요구 조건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가지고 저런 것들을 보면은 어 좀 기존에 이제 나왔던 것들이나 또는 뒤에 얘기 나올 Claude Code 같은 것들을 이제 분석을 리버스 엔지니어링까지 해서 보면은 어 엘엘엠이 다예요. 예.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것들은 무슨 이제 워크플로우를 짜주거나 어떤 패턴 같은 것들이 있었을 때 if 조건을 넣어가지고 그런 조건에 따라서 어떤 행동하는 것들을 계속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지금 다른 거는 어, 엘엘엠한테 그걸 모든 걸 다 맡긴다는 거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에이전트가 프로그램이니까 거기서 해주는 거는 뭐냐면 거기 나온 결과들을 파싱 해주는 역할만 해요, 실제로. 그러니까 그게 이제 프로그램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해가 좀 되는데 사실은 이제 어, 엘엘엠이 다 해주는 게 맞습니다. 네. 그래도 그 에이전트를 짜는 쪽 그 장르는 좀 계속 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그 에이전트 얘기하면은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제 엠씨피랑 에이투에이인데, 어, 이, 뭐 좀 이쪽 부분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 잘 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어, 전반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어떤 그 엘엘엠이 어떤 행동을 내릴 때 행동할 수 있는 주체가 좀 필요하잖아요. 예, 그래, 예를 들어서 내가 글쓰기를 해가지고 어, document에다 올려야 되는데 그게 에이치더블유피가 될 수도 있고 구글 Docs가 될 수도 있고 또 피디에프 형태로 만드는 어떤 게 될 수도 있는데, 그런 걸 할 때 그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거기다가 뭐 라이트하는 어떤 그 명령을 내린다, 어떤 텍스트를 내린다 했을 때 그걸 수행을 하는 거는 각각의 프로그램들이잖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엠씨피라는 게 어, 저런 것들을 프로토콜을 받아가지고 처리할 수 있게끔 만든 거고요. 어, 에이투에이는 이제 그 엠씨피가 나온 이후에 어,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후에 이제 에이투에이가 나왔는데, 어, agent to agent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그 차이점은 엠씨피는 단방향으로 좀 보시면 되고요. 그 에이투에이는 서로 대화가 가능해요. 서로 이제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는 정도의 프로토콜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엠씨피라는 이제 단방향만 있어도 되게 파워풀합니다. 그래서 저게 나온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표준으로 자리 잡고, 어, Anthropic이 어, 엠씨피를 이제 그 표준을 만들었는데, 어, 모든 회사들이 이제 다 이제 사용을 해서 저게 이제 표준화되는 그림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구글이 에이투에이라는 걸 좀 늦게 냈는데요.
어, 사실은 Agent Space라는 거를 먼저 서비스를 하고 있었던 게 있어요. 거기 안에서 이제 많은 에이전트를 이렇게 놓고 그런 걸 쇼핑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는데, 어, 구글이 이제 저 에이투에이를 내면서 이제 그 store로 Agent Space를 내고, Agent Space에서는 되게 간, 단순하게 connect라는 것들을 수백 개를 제공해주면서 그걸 연결을 할 수 있게끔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 Jira나 뭐 Confluence, 뭐 Slack 등등 여러 가지의 이제 커넥터들을 가지고 이제 사용자는 그냥 바로 연결을 하고, 어, NotebookLM이나 뭐 Genspark 이런 비슷한 것처럼 그런 그 다양한 어떤 콘텐츠를 가지고서 어, 좀 분석할 수 있게끔 하는 형태를 이제 Agent Space 통해서 좀 그 어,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어, 삼월 달이었던 것 같아요. 그 삼월 달에 그 Manus라는 게 나오면서 어, 이게 그 갑자기 이게 퍼졌거든요. Manus가 나온, 나왔는데 이제 그 중국인들이 이제 만든 회사긴 해요. 요즘에 사, 사실 에이아이에서 특히 엘엘엠에서 경쟁하는 건 다 중국인밖에 없거든요. 미국에 있는 중국인 아니면 중국에 있는 중국인이 이제 서로 경쟁한다 이 얘기가 나오는데, 저것 또한 이제 중국 사람이 만든 겁니다. 근데 어, 사실은 저게 그 reverse engineering을 통해서 그 어떤 형태로 도는 거에 대한 것도 다 밝혀지긴 했거든요. 근데 이것도 또한 이제 내용이 별게 없었던 거예요, 사실은. 이제 그 만들어지고 나서 보니까. 그래서 저 안에서 이제 이루어졌던 것들은 뭐냐면, 그냥 물어보고 어떤 행동을 얘기를 했는데 알아서 찾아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 내가 빨간색 티셔츠를 사고 싶고 노란색 티셔츠를 사고 싶다. 그거에 대해서 좀 한 list up 해가지고 어떤 특정 조건을 더 넣을 수도 있는데 해서 그 아마존에 있는 것들 searching해가지고 저한테 알려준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 되는 거예요. 근데 되게 완전 만능은 아니지만 어, 그런 게 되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좀 신기해했던 것 같아요. 어, 이게, 이게 가능하구나. 예. 근데 가능한데 그 로직은, 실질적으로 로직은 되게 단순하게 돌아갔어요. 그 안에 들어간 파이썬이나 이런 것들을 분석을 했을 때는 이렇게 막 어려움이나 그런 것도 없었고, 대신에 그 엘엘엠을 가지고 어, 핵심적으로 그 prompt engineering 하는, 약간 프롬프트를 잘 날리는 것들을 여러 개를 나열을 했고, 그런 걸 이게 어, 어떤 고객의 어떤 조건에 따라서 그 프롬프트를 잘 날리는 것들을 했던 거죠. 예.
어, 그리고 여기서 사실 제일 중심이 됐던 게 그 아까 엠씨피긴 했는데 MCP 통해서 어떤 그 정의가 있을 때 그 마누스가 그 엠씨피라는 걸 통해서 이제 제어를 하는 걸로 엠씨피를 썼던 거예요. 근데 그 위에 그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도 안 될 건데 사실은 browser use라는 거를 써서 실제 headless 브라우저라고 해요. 그러니까 브라우저인데 눈에 안 보이는 브라우저를 headless 브라우저라고 하거든요. 뭐냐면 내가 크롤링 할 때, 크롤링이라고 하면은 어떤 예매를 하고 싶은데 예매 사이트에 예매가 안 되잖아요. 그런 거 할 때 이제 그, 그거를 계속 클릭해서 예매를 하게 해줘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 할 때 이제 headless로 이제 안 보이는 브라우저를 였는데 그 headless 브라우저에서 이제 처리를 잘 할 수 있게끔 만든 이제 파이썬 라이브러리거든요. 저게 이제 동작이 그 생각보다 저걸로 동작시키는 게 되게 많았었고 내부에서 실질적으로는 브라우저를 띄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브라우저를 띄워가지고 처리했다는 거예요. 뭐냐면 엠씨피라는 거가 그게 좀 되게 단순한데 파워풀해도 그거를 어, 브라우저만큼 파워풀하진 않다는 거예요. 뭐냐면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에이피아이로 만들어져 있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에이피아이로 안 만들어져 있으니까 MCP 형태로 뭔가 제공해주기가 상당히 어려운 사이트들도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근데 브라우저로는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브라우저로 이제 다 접근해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접근해서 어떤 접근을 하면 어떤 행위들을 다 내뱉는 것들이 다 정의가 돼 있으니까 어, 브라우저로 뭔가 처리가 된다고 한다면 되게 파워풀할 겁니다. 그래서 어, 저 browser use를 써서 내부적으로 마누스가 저 처리를 하는데 어, 생각보다는 되게 비효율적으로 돌긴 했어요. 뭐냐면 뭔가 처리가 안 되면은 계속 그 에러가 나올 거잖아요. 그걸 똑같은 걸 계속 try and error를 반복하면서 이게 열 번 정도 막 돌고서 나중에 어, 처리가 안 되는 걸 결과를 보여준다든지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런 가능성들을 보여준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저런 에이전트 처리를 할 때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상태에서 추후에 뭐 십 년 후에는 모르겠지만 해결을 해야 될 건 뭐냐면 어, 브라우저로 돼, 동작 가능한 어떤 에이전트가 돼야 되지, 돼야지만 실질적으로 에이전트를 우리가 뭐 구현하거나 동작하는 것들을 얻을 수 있다. 약간 이런 것들에 대한 힌트가 됐던 거죠. 그래서 이 이후에 어, 뭐 그전에도 좀 연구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어, 그 크롬이나 또는 뭐 코파일럿에서도 이제 코파일럿 전용으로 나오는 그 브라우저를 이제 그 만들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어, 크롬에도 이제 어, 제미나이 써가지고 그, 그 브라우저에서 동작하는 에이전트를 만들어주겠다 이런 얘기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약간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앞서도 좀 설명을 좀 드렸는데 어, 사실 이 브라우저 에이전트가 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거예요. 뭐냐면 그 다 이제 브라우저 안, 안에서 동작되는 것들을 다 저희가 만약에 구현을 하게 되면 사실은 그 모든 게 다 끝나거든요. 뭐 엠씨피고 에이투에이고 뭐 이런 것들 필요 없이 어 그냥 내가 원하는 거 그냥 구현도 되고 다 돼서 어 내가 어 구글 창에다가 구글 검색창에 내가 원하는 게 어 빨간색 자동차인데 내 지금 현재 천오백만 원 있어. 근데 내가 뭐 빨간색 시트에 어 십구 인치 휠이면 좋겠어. 이렇게 했을 때 그냥 뭐 여러 그 쇼핑몰을 돌든 지금 체크를 하든 브라우저에는 다 있으니까 그런 그 체크를 해서 이제 데이터를 갖고 와가지고 그 end-to-end로 저한테 결과만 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데 그 해결이 지금 하나 안 되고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투에이로 가든 엠씨피로 가든 지금 해결이 안 되는 게 뭐냐면 프로토콜이 없다고 보는 게 인간의 어떤 의도를 전달해 주는 거를 저희는 쓰고 있는 인터페이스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그 유아이 유엑스잖아요. 근데 그 유아이 유엑스가 그 의도를 내가 주지, 줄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키보드하고 마우스. 근데 키보드하고 마우스로만 내 의도를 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클릭을 했으면 그건 관심이 있다는 거잖아요. 또는 키보드로 뭔가 치면 그거를 내가 뭔가 검색이나 뭘 하겠다는 의도잖아요. 그러니까 그 의도로서 그 키보드하고 마우스가 있는데 그거를 전달해 줄 수 있는 어떤 프로토콜이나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지금 좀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저, 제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어, 우선 아까 이제 그 엑스와이제트 황성재 대표님도 막 이렇게 발표를 많이 해주신 건데, 어, 로봇이 사실 그 끝으로 가는 약간 십 년 뒤 정도에는 확실히 보이, 보일 수 있지 않을까, 또는 한 오 년 정도 뒤면은 좀 돈이 좀 있으면 좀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어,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요즘에 이제 코딩을 자동으로 막 하기 때문에 개발자도 없어질 거라고 얘기하고 많은 개발자는 당연히 필요 없을 거라고 모든 사람이 보고 있는데, 왜 코딩하는 에이전트가 필요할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우리가 그냥 언어로서 그냥 말로 얘기를 할 거잖아요. 그 휴머노이드에게 말을 하면 휴머노이드가 어떤 task를 실행하려면 플랜하고 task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를 뭘로 만들 건가라고 생각을 해보, 해보면 당연히 그 안에서 코딩을 해야 돼요. 코딩을 해서 그거대로 수-, 수행하고 수행하는 형태를 또 만들어야 되잖아요. 인간도 똑같거든요. 뭔가를 명령을 받으면 내가 생각이라는 걸 해서 그거를 logical하게 만들잖아요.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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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겠다. 잘 생각해보면 항상 그렇게 하거든요. 그럼 그거는 프로그래밍이라는 도구가 제일 좋아요. 예. 그래서 그 내부적으로 내가 어떤 명령을 내렸을 때 어, 또는 뭔가 다른 어떤 지식적인 걸 물어봐 보더라도 어, 그 내부적으로 코딩이라는 걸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코딩이라는 걸 풀면 실질적으로 소프트웨어로 완성이 좀 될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사실 이, 이거는 저는 좀 오히려 더 부가적인 거라고 보는데, 지금 당장 그 지금 여기 어, 최 박사님도 그 코딩 A, 그 에이아이 쓰신 분 계신가요? 그 에이아이 코딩 안 쓰시죠? 네. 그 쓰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 개발자는 당연히 쓰실 텐데, 어, 개발에서 향상한, 그러니까 그 생산성 향상이 진짜 상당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어, 제가 그걸 없이 만약 개발했다 그러면은 뭐 한 오 일 걸릴 거를 그 초기부터 이제 커서 에이아이를 썼을 때 초기부터 거의 한 다섯 배 정도는 빨라졌어요. 지금은 훨씬 더, 훨씬 한 이십 배 정도 빨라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체크는 안 해봤는데, 어, 상당합니다. 예, 그런 그 효율성이 되게 상당하고, 그런 것 때문에 개발 속도가 빨라지고요. 그러니까 개발 속도가 빨라지니까 빨리 검증이 또 되고 이런 것들이 사이클이 되는 거죠. 그리고 뭐 코딩은 아니지만 이제 문서를 생산하는 것 자체가 되게 빨라졌잖아요. 그래서 어, 예전에 뭐 에이아이 쪽 논문이 일, 뭐 열다섯 개 정도에 있는 학회, 주요 학회에서 한 뭐 삼백 개 정도 나왔다고 한다면 요즘엔 삼만 개 나와요. 예. 그러니까 제, 내가 읽, 읽는 속도, 뭐 Genspark를 쓰든 또는 뭐 NotebookLM을 쓰든, 쓰든 어, Felo 에이아이를 쓰든 그런 걸 빨리 읽을 수 있고 캐치를 할 수 있는 것도 맞는데, 어, 더 문제는 뭐냐면 생산 속도는 더 빨라진 것 같아요. 제가 백 배로 읽지는 못하는 거예요. 예, 아무리 그게 있어도. 그래서 그 속도가, 생산 속도가 더 빨라지는 측면도 있다. 그리고 더 그런 것들이 개발을 더 가속화하더라. 그런 측면에서의 코딩 에이전트 자체도 되게 대단하고요. 네. 어, 제가 이제 Claude Code를 그 제가 리버스 엔지니어링을 좀 해봤어요. 해보고 그 내부적으로 좀 저희 제가 이제 판단을 좀 해봤을 때, 어, 아까 앞에서 좀 설명드린 것처럼 사실 그 Claude Code 자체는 그렇게 대단하진 않아요. 예. 근데 저거를 왜 Claude에서 저 정도, 저, Claude는 저 정도까지 만드는데 왜 다른 회사는 저 정도까지 못 만드는지 약간 이런 생각을 좀 해보면, 우리가 그 개발이라는 걸 좀 해보면 그 저수준에 있는 개발, 그 디포아이 대표님이 좀 더 그, 그거에 더 잘 아실 것 같은데요.
하드웨어를 되게 로우 단으로 만들면 소프트웨어는 되게 쉽거든요, 사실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쉽다는 게 뭐냐면 상대적으로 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언어적으로 봤을 때 내 어셈블리를 만들 수 있고 씨 플러스 플러스를 그 좀 잘 다루는 사람은 어, 자바가 되게 쉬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메모리 관점에서도 이해가 되기 때문에 어, 마-, 만약에 메모리 leak이 발생이 된다고 하더라도 빠르게 고칠 가능성이 되게, 되게 높거든요. 그러면은 엘엘엠이라는 거를 좀 잘 들여다보고 논문도 보고 개발 쪽으로 좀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엘엘엠을 되게 잘 쓰려면 엘엘엠을 되게 잘 이해해야 되잖아요. 근데 만든 사람이 제일 잘 이해를 할 거예요, 당연히. 그러니까 어, Claude에 얼마나 파워풀한지 그 파워풀한 부분을 Claude의 Anthropic에 있는 분들이 이제 Anthropic에 있는 분들이 그 Claude의 파워풀함을 훨씬 잘 알았을 거예요. 그래서 자기 도구로서 저걸 만들어 본 거고 어, 생각보다는 너무 좋아서 자기들 내부적으로 이미 전부터 쓰고 있었을 텐데 이거를 저 같으면은 저렇게 안 내놨을 거거든요. 좀 늦게 내놓거나. 근데 딴 데서 이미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되게 빠르게 좀 내놓으면서 저게 지금 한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사실 이월 이십사일 날 저게 배포가 됐는데 어, 지금 초기 버전하고도 지금 현재 버전하고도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내가 에이아이를 만들었더니 그 에이아이가 나를 없애버려요. 그러니까 내가 필요 없어지는 거예요. 개발, 에이아이 개발자도 필요 없어지는 그걸 만든 건데, 어, 그 내부적으로 저게 생산성 향상이 엄청 커서 어, Claude Code의 그 head of engineer가 실제 그 발표한 영상이 있는데, 어, Anthropic에서 지금 저걸 한 육십 퍼센트 정도를 코딩하는데 그 전면적으로 쓰고 있는데, 올해 안에 거의 백 퍼센트로 막 그냥 갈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게 거짓말은 아닌 것 같아요. 되게 뭐 진심 어린 투로 얘기하는 것도 있지만, 어, 이게 뭐 저 진짜인 것 같다 그래가지고 제가 그럼 저 코드를 사실 볼 수 없게끔 돼 있을 텐데 저게 노드로 인, 그 엔피엠으로 install 하게 돼 있어요. 그 얘기는 JavaScript라서 난독화가 돼 있어도 읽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걸 어떻게 분석을 했냐면 Claude에다가 놓고 걔를 꼬셨어요. 계속. 꼬셔서 나한테 설명해봐 하다가 저도 생각난 게 이거 분명히 나 말고 또 누가 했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제 그 이번에는 이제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이런 것들 분석한 게 있냐 그랬더니 있어요. <laughs> 있어서 그거랑 지금 현재 버전하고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현재 버전하고 두 개를 같이 분석을 하면서 분석한 결과와 그리고 내가 또 따로 질문하면서 분석한 거를 합쳐가지고 제가 이제 그 올해 이월, 일월부터 쓰긴 했는데 실제 포스팅한 거는 이월이거든요. 그래서 제 블로그에다가 저 분석한 걸 포-, 포스팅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걸 보면서 이제 많은 걸 좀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어, 엘엘엠이 다다. 대신에 엘엘엠을 빼고 저 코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요. 그 정규식이에요. 그러니까 정규식과 엘엘엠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 다 했어요. 저 코드를 보면은 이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좀 개발자 계시면 어, 꼭 한번 보시길 제가 추천합니다. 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가는 이제 마지막에 모양이 뭐냐면 구글 아이오에서 오월 달에 보여줬거든요. 구글 아이오 다들 보셨을 것 같은데, 어, 저는 약간 한마디로 좀 설명하는 게 좀 되게 파워풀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미래 세상은 어떻게 될 거냐? 구글이 보여줬다는 거예요. 검색창을 에이전트 창으로 바꾼다. 예. 그러니까 검색창을 에이전트 창으로 바꾼다는 거는 내가 중간중간에 프로세싱 했던 걸 없애고 그냥 에이전트 창으로 모든 걸 다 끝내겠다는 얘기예요. End to end. 예. 그러니까 미래는 다 저쪽으로 갈 거예요. 그, 그거 보면은 이제 구글 글래스가 살아났잖아요. 예, 옛날에 죽었던 게 다시 살아났는데 그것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전트 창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이게 이것도 여기서 에이전트 창이라고 <laughs> 보여주거든요. 뭔가 딱 했을 때 거기서 얘기를 하면서 내가 보는 거에 대한 분석을 해주는 거가 그냥 어 그냥 자연어로 얘기하거나 그게 챗이냐 언어냐 이것뿐이 없는 거죠. 그래서 뭐 월드 모델이 나올 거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 지금 벌써 많은 것들이 좀 와 있고, 그리고 저만 해도 이제 요즘에 코드를 일부러 어떻게 하냐면 제가 수정하는 게 나을 수 있어요. 몇 줄 안 되면. 근데 어 저는 이 조합을 씁니다. 클로드와 커서를 같이 써요. 그러니까 제가 해보고 싶은 건 뭐냐면 클로드와 어 요즘에 이제 사실 안 써보셨을 수도 있는데 그록이 되게 좋습니다. 그냥 그록이 그 좀 평가를 좀 해보면 어 되게 높은 정도 수준인데 이게 높은 수준에 있는 뭐 제미나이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어느 수준을 보면. 근데 그록이 그 정도 수준을 내려면 컴퓨팅 파워 많이 쓸 텐데 딱 그 두 개의 회사만 하드웨어하고 소프트웨어를 되게 훌륭하게 만들어서 이게 민간에까지 확실히 퍼뜨릴 수 있는 거는 어, 도조를 만든 이제 테슬라, 그러니까 엑스닷컴이죠. 그러니까 거기서 그록을 만든 거고요. 그리고 그게 파워풀한 걸 그 정도 컴퓨팅 파워를 녹이면서까지도 쓸 수 있는 게 하드웨어의 그를 만들어서 이제 어, 그 소비를 할 수 있는 것까지 있다고 보고, 또 하나가 그 구글의 티피유, 티피유가 그 어, 구글 아이오에서 발표한 것들이 바, 발표한 걸, 아, 그 전에 발표를 했는데, 그리고 아이오에서 더 많은 좀 얘기를 했는데요. 어, 이십사 exaflops, 아, 이십육 exaflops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최고의 슈퍼컴퓨터가 육 exaflops거든요. 그러니까, 아, 사인가? 사 exaflops인가 그럴 겁니다. 그래서 여섯 배가 넘다고 하는데, 이게 어, 사실은 이제 뭐 float 연산자가 이제 훨씬 많이 준 걸로 쓰긴 하지만 어쨌든 뭐 그 정도 수치가 나온다는 거는 이제 말도 안 되거든요. 그게 사실 이제 적재할 때 하드웨어를 이제 그 에이치백을 써가지고 이게 높여가지고 그런 효과를 낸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엄청 빨라지면서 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하드웨어적으로 그런 걸 풀었기 때문에 구글이 사실은 제일 무서운 거가 아이오에서 그 많은 발표를 했지만 이거를 그 구글 검색창 십억 명이 쓰잖아요. 거기다 내 질문하면 그 서비스를 돌릴 수 있게끔 하고 그 베어 같은 것도 민간에다가 바로 쓸 수 있게끔 그 영상 처리하는 거 그 workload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미 티피유에서 돌릴 수 있는 걸로만 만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사실 어 그 영상은 좀 양자화를 좀 시켜도 그 소리 같은 경우는 양자화 시키면은 조금 왜곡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 비전 같은 경우는 양자화를 예전부터 시켜도 좀 잘 처리되는 경향이 있으니까 생각으로는 제 생각으로는 이제 아 그럼 티피유로 좀 해결하기가 생각보다는 괜찮았을 수 있다고 싶지만 어쨌든 그거를 모든 이제 십억 명이 쓰는 서비스에다 올리는 거는 좀 다른 레벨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드웨어도 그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에 가능한 회사는 저는 이제 두 개 회사를 보는 거고 실질적으로도 그 두 개의 회사만 대용량 그 컴퓨팅 처리가 가능한 수준의 하드웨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이미 와 있는 세상이고요, 저희가. 그리고 그 커서에 클로드를 올려가지고 하게 되면 어느 순간 욕심을 좀 내시면 그냥 제가 코딩 하나도 안 치고 말로만, 예전에 제가 기획자 엄청 욕했거든요. 입으로만 코딩한다고. 진짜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